안녕하세요. 니엘입니다. 오늘은 캘리그라피 단문장의 구도 잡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문구는 행운은 언제나 내 편, 네, 문구인데요. 글자 수를 보시면 세 줄, 세 개, 또 세 개, 두 개, 이렇게 어, 글자 수가 좀 작아요. 이렇게 작은 문구는 어떻게 쓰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우선 줄 이동을 해서 두 줄로 우리가 만들 텐데, 자, 줄 이동할 때는 띄어쓰기 하는 곳에서 줄을 이동시키면 되는데, 행운은 띄어쓰기, 언제나 띄어쓰기, 내 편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행운은 첫째 줄, 언제나 내 편, 두 번째 줄 이렇게 써도 되고요. 아니면 행운은 언제나 첫 번째 줄, 내 편, 두 번째 줄 이렇게도 써도 되겠지요. 그 다음 강조 단어 한번 찾아야 되는데, 자, 오늘의 강조 단어는 행운이 될 수도 있고 언제나 될 수도 있고 내 편이라고 될 수도 있습니다. 저는 먼저 행운을 강조 단어로 한번 써서 두 줄로 만들어 볼게요. 우선 행운을 어, 강조 단어로 썼을 때, 자, 굵기 조절은 여러분 생각하시고 굵고 가늘게 행운이 강조 단어로 쓰겠습니다. 그 다음 은은 조사는 조금 작게 쓰고요. 두 번째 줄을 할 때 첫 줄과 두 번째 줄 간격 좁게 쓰시고 어, 퍼즐 맞추기 하는 듯한 느낌으로 네, 줄 간격 좁게 하시는데요. 언제나를 쓸 때 저는 행자하고 운자 가운데다가 언제나 쓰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 내 편을 조금 크게 해서 네, 행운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써보았습니다. 여기서 어, 중요한 점은 니은과 이응과 이응이 겹치지 않도록 쓰시는 게 좋고요. 운자의 의와 우와 또 은자의 의가 겹쳐지지 않도록 네, 쓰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이번에는 틀에서 벗어나게 할 때, 네, 니은을 조금 더 길게 이렇게 뻗어나가게 썼어요. 그리고 지난주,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어, 첫째 줄을 튀어나왔으면 두 번째 줄은 들어가고, 뒤편에도 첫 줄은 들어가고 두 번째 줄은 튀어나오게 이렇게 쓰는 게 더 예쁘다고 말씀드렸어요. 이번에는 내 편이라는 네, 글자를 강조 단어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행운은 조금 작게 써야 되겠죠? 네, 행운은 조금 작게 썼어요. 그 다음에 의자는 네, 겹치지 않도록. 그 다음 언제나 내 편을 써야 되는데 어, 작게 썼기 때문에 어, 언제나를 뒤에 가는 것보다 앞으로 좀 뺄게요. 그러면 언제나 자, 내 편을 중-, 강조 단어로 하면 조금 굵기도 그렇고 크기도 커져야 되겠지요. 이렇게 써봤습니다. 여기에서 줄간격 좁게 쓰시고, 어, 첫 번째 줄이 들어가면 두 번째 줄은 튀어나왔어요. 뒤에도 보시면 첫 줄은 들어갔지만 뒤에 줄은 튀어나오게끔 이렇게 쓰시면 더 예쁜 캘리그라피 구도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어, 틀에서 벗어나기. 네, 벗어난 단어를 틀에서 벗어나기 한번 써봤고요. 어, 여기에서 행운이 될 수도 있고 내 편이 될 수도 있고 강조 단어는 본인의 감성과 또는 어, 캘리그라피의 구도, 전체적인 느낌을 통해서 어떤 것을 더 강조 단어로 쓸지 고민하면서 쓰면 더 아름다운 서체가 됩니다. 이제 여러분의 서체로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서체로 써야 캘리그라피는 실력이 늘어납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